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하기 좋은 무료 게임 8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폴가이즈예요. 2달 전에 에픽스토어에서 무료로 풀렸고요. 에픽이나 닌텐도, 엑스박스, 플스에서 현재 무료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귀엽게 생긴 젤리빈들이 드림팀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귀여운 코스튬도 되게 다양해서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은근 피지컬도 필요하답니다. 혼자도 할 수 있고 친구 4명까지도 같이 할 수 있고요. 쇼 선택에서 커스텀 쇼를 만들면 이렇게 60명까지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시즌마다 맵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지금 나온 지 2년 정도 돼서 시즌도 은근 쌓여 있어가지고 맵이 다양해서 재밌게 즐길 수가 있어요. 나중에는 유저들이 직접 맵을 만들 수 있는 폴가 메이커도 나온다고 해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기도 진짜 좋고 이런 콜라보 스킨도 귀여운 게 되게 많이 나와서 스킨 모으기에도 좋아요. 단점은 생각보다 맵 고를 때 이렇게 로딩 시간이 조금 있어요. 다음 게임은 버드것입니다. 이렇게 새한테 삼켜진 벌레가 새 내장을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플랫폼 게임이고요. 적당한 퍼즐 요소와 적당한 피지컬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무료 게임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갓게임이라 생각하고요. 플레이 타임은 3시간 정도 나와요. 재밌으니까 다들 꼭 해보세요. 버드것. 다음은 이터널 리턴이에요. 싸우거나 이동할 땐 롤과 같은 형식이고 차이점은 재료를 파밍해서 요리를 하거나 장비를 제작하는 거예요. 특정 아이템들이 특정 지역에서만 떨어지기 때문에 파밍 같은 걸 하려면 파밍 루트를 짜야 돼요. 어느 지역에 갔다가 어느 지역에 갈 건지. 그렇게 해야지 상위 아이템까지 만들 수 있고요. 나중에는 출입 금지 구역이 생기면서 생존자들이 다닐 수 있는 지역이 점점 좁아지는 시기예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기면 됩니다. 다음은 두근두근 문예부. 한국어 지원하고요. 미연시를 가장한 공포게임이에요. 신박하고 은근 무서워요. 그리고 한글 패치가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노래까지도 한국어로 나옵니다. 플레이 타임은 5시간 정도 돼요. 다음은 그림의 공터. 한국어 지원되고요. 사후세계를 살아가는 사신들의 이야기예요. 약간 슬픈 쭈꾸루 게임이고요. 스킬 포인트를 모아서 스킬도 찍고 저렇게 유령도 처치하고 하면서 진행이 돼요. 플레이 타임은 2시간 정도입니다. 다음은 헬테이커. 지옥에서 악마를 모으는 게임이고요. 저렇게 이동수에 맞춰서 악마한테까지 도달을 하면 돼요. 이동수에 맞춰서 돌을 밀면서 진행하는 단순한 퍼즐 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1시간 정도예요. 다음은 지구 멸망 60초 전.
운석이 날아와서 60초 뒤에 지구 멸망을 한다는데요. 그래서 지구 멸망 60초 전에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게임이에요. 멀티 엔딩 존재하고요. 나름의 반전도 있어요. 플레이 타임은 1시간 정도 됩니다. 다음은 더 노말띵. 월레스와 그로밋의 그로밋을 닮은 강아지가 나오는 게임인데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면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약간 으스스한 분위기지만 그렇게 무섭진 않고 생각보다 잘 짜여 있어요. 그리고 약간의 감동 게임입니다. 진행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플레이 타임은 1시간 반 정도 돼요. 자, 이렇게 총 8가지 게임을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 폴가이즈를 제외하고는 모두 스팀에서 무료로 할 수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 게임 뭐 할지 찾고 계시다면 제 채널에 잘 정리돼 있거든요. 나중에 이 영상 한번 봐보세요. 그럼 안녕.